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말 티읕과 다른 트 사운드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네, 우리말 티읕은요. 제가 타자 어떻게 치세요? 타자 얼마나 빠르세요? 그러면 윗니 상아질, 이 윗니, 그 안쪽에 내 혀 끝이 닿을까요? 안 닿을까요? 네. 우리 타자를 어떻게 쳐요? 타조가 빨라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타조는 빨리 달려요. 그랬을 때 내 혀끝이 저 잇몸에만 닿는지 아니면 이 치아 상아질 그 안쪽을 닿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타조, 타조. 제가 하면 거의 끝이 다 보이잖아요. 이 발음해 보시면 닿거든요. 근데 영어는 안 닿고요. 그 안쪽에 위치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 치아가 위아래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 잇몸, 이 치아, 이 뿌리를 감싸고 있는 우둘두둘한 잇몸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사람마다 구강구조는 다르겠지만 그러면 혀가 예를 들어 뭐 색깔을 다르게 좀 해보면 혀가 뭐 우리나라 말은 타조할 때 이렇게 다 감싼 여기까지 혀가 닿는다면 안 닿는다는 거예요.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분홍으로. 여기만 여기에 닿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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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둘두둘한 여기. 우리 뜨거운 거 먹으면 확 다 돼버리는 데 있죠. 거기에 닿아요. 아가가가가 여기 닿아서 트 해보세요. 트. 그러니까 티읕과 다른 소리예요. 티읕과 정말 다른 소리예요. 실제 단어 속에서 한번 만나볼 건데요. 네, 한번 보세요. 이거요. 바로 하나는 우리 옥에 튀다, 옥에 튀다 하는 것과 하나는 그 영어 단어에 있어서의 tea인데요. 차, 차, 마시는 차. 근데 옥에 티, 아유, 야, 그 그림에 그거 하나 있는 거 진짜 옥에 티야. 그 옷에 야, 그 디자인은 진짜 옥에 티야 라고 할 때 제 혀끝이 거의 이빨 앞으로 다 그냥 다 보이잖아요. 거울을 봤을 때. 여러분들 한번 이거 옥에 티야, 옥에 티야 했을 때 내 혀끝이 어디 있나 관찰해 보세요. 그런데 영어의 T는요, 좀 더 안쪽에서 이루어져요. 아, 오둘두둘한 거기에 대해서 T 이렇게 돼요. T. 소리의 기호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트에다가 우리 모음에서 배울 이거 오래 웃어주는 이 이 소리 연결해서 T 해보세요. T. 네, 이게 바로 이렇게 하지 우리 옥에 티야, 옥에 티야 이러지 않잖아요. 옥에 티다 이러지, 옥에 티. 그러니까 티읕과 영어의 트 사운드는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읽냐면 T라고 안 읽고 T라고 읽는 건 I, O, 지금 안 붙었죠. 저거 자음이거든요. 자음은 그냥 의가 없어요. 이 티읕을, 그러니까 티읕을 발음하실 때, 그러니까 무슨 모음, 우리는 티읕 자체를 어떻게 읽어야 되나? 그냥 티읕이라고 했죠. 근데 이거는 트, 트, 이게 가능해요. 해보세요. 트, 트, 이게 가능하죠. 그죠?
그래, 이거를 발음기호로 하니까 좀 생소하네요. 정말. 제가 우리나라 자음을 발음기호 표 안에 넣는 게 영어만 해봐가지고 생소하네요. 정말. 이렇게 비교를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처음 써봤거든요. 그냥 혼자 이 위치를 따져서 이제 인식을 했었다가 아, 어떻게 하면 이 영상을 보는 분이 우리말 티읕과 비교를 할까? 그러니까 이렇게 대비되는 발음이구나를 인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요. 여러분 티귿일까요? 티읕일까요? 네, 티읕이에요. 그래서 티읕이에요. 티귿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부터 우리 인식해 볼게요. 네, 어려운 개념이죠. 네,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티귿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렇죠? 앞에 나온 거는 뭘까 생각해 보시고 뒤에는 오히려 아시죠? 네, 키가 큰이라는 형용사예요, 영어에. 근데 앞에 건 이거래요. 쌀이 한 톨 두 톨. 네, 쌀이 한 톨 두 톨. 지금 우리말 앞에 두고 영어 뒤에 뒀으니까 한 톨 두 톨 할 때 쓰이는 그 친구예요. 그것과 키 큰이라는 거는 어떤 소리의 차이가 있나 이제 느껴보는 순간인데요. 우리는 한 톨 두 톨 이러지 혹시 한 톨, 두 톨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바로 저 영어의 소리가 트에다가요. 나중에 다 만날 거니까 미리 한번 구경 한번 가보세요. 깊이 있게는 나중에 보시고 이건 제가 지금 이렇게 하다가 이건 L이에요. L. 이건 끝에 있는 건 L이에요. 얘는 C를 마치 거꾸로 방향으로 해놓고 오래 해달라 라는 표시. 이거 지금 긴장 부호거든요. 긴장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입을 오래 그 모습으로 있으면 근육에 힘이 들어가서 긴장됐다 하거든요. 이거는 턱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요. 그리고 아워의 중간 소리 정도 낸다. 배에서 소리를 좀 뽑아 올린다는 그 느낌으로 tall, tall 이런 소리가 나요. He is very tall. 여기에서 시작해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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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ll, tall. 침이 마구마구 튈 것 같아요. 여기서 시작하는 트 소리는 우리말 티읕과 달라요. 자, 한 톨, 두 톨, 쌀 한 톨, 쌀 한 톨을 그 쌀 한 톨은 사실 먹는다고 배부른 건 아니죠. 하여튼 쌀 한 톨, 책상 위에 쌀 한 톨이 있네. 한 톨, 두 톨, 세 톨 할 때랑 tall 할 때 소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한 톨, 두 톨 안 하는 그 소리. 오케이? 네, 되셨죠? 톨, tall 이렇게 돼요. 그럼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 toll은 그러니까 우리가 톨게이트 지나갈 때 그 톨게이트인가 보다 생각하시는데요. 그 그거는 다 이 소리인데, 예, 이거 toll이라는 종을 울리다라는 동사로 쓰이고요. 또 이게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이렇게 징수하는 세금 같은 거, 우리의 그 이렇게 지나가는 뭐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개인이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그래서 그렇게 좀 약간 그 나라, 이렇게 나라에서 이렇게 징수하는 그런 통행료 같은 거, 그런 거를 toll이라고 해요. Toll. 톨게이트 했다고 거기가 높이가 높아가지고 저는 맨 처음에 톨게이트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제가 몰랐다니까요. 그런데 이거는 toll gate예요. 요금을 징수하는 그 문인 거죠. 톨게이트는. 그죠? 네, 아, 또 이렇게 이 toll 하면 꼭 이 얘기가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toll과 tall. 이번에는 time인데요. 야, 커피 타임이다. 이럴 때 time, time 하면 혀끝이 보이죠? 근데 영어는 아, 아그의 혀끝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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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티읕과 다른 자리에서 소리가 나요. 그래서 타, 타조 이게 아니라 time, 아가 time. 우둘두둘한 곳에 혀 면을 대고 time 이렇게 해보세요. 네. 우리가 테이블, 테이블 이럴 때는 우리말화된 거는 이렇게 거의 이 상아질 안쪽을 다 만지기 때문에 테이블, 테이블 이 소리가 나죠. 근데 영어는 아까 우둘두둘한 거기 잇몸을 감싸고 있는, 그러니까 이뿌리를 감싸고 있는 그 잇몸, 그죠? 치경이라고 하는 데를 얘 면을 대고 table 이렇게 소리 내요. Table, table. There are three books on the table. Table. 네, 탁자라는 이야기죠. Table. 우리말화된 영어 테이블, 테이블. 네. 너무 다르죠? 네. Table. 영어로 말할 때만큼은 여기에다가 의도적으로 혀를 거기다가 면을 대고 table 이렇게 해요. 네, 조금만 더 연습해 보고요. 자, 택시, 택시, 그러니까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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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이거와 여기에 가면 신경 써서 면을 대고 taxi, taxi 할 때랑 소리가 달라요. Take a taxi, 택시 타다. Take a bus, take a taxi. 그래서 taxi, taxi. 혀 잘 안 보여요, 혀끝이. 왜냐면 여기가 여기다 대고 하기 때문에요. 꼭 거울 보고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 거 되거든요. 그 다음도 단어가 있나 볼게요. 우리는 텐트 이러죠. 텐트. 으 들어갔죠. 여기 분명히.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모음이에요. 근데 영어에는 없는 모음이라 이 친구를 발음기호를 쓰잖아요. 그러면 참 우연, 죄송해요. 이거 다시 지울게요. 왜냐면 거꾸로가 아니라서요. 우연히 뭐랑 똑같냐면 발음기호를 사전에서 찾으면 소리의 기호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알파벳과 똑같아요. 즉, t, 에, n, t 결합하면 tent.
텐트가 아니라 tent, tent 이렇게 난다는 거예요. tent. 그런데 이거 몇 음절어인지 음이 어디서 나눠지나 한번 볼게요. 음절은 그러니까 음은 모음을 낀 거에서 한번 나눠지거든요. 근데 혹시 저 에, 에거든요. 저게 에 말고도 모음이 있나 찾아볼게요. 트 모음이 아니네. 은 모음이 아니네. 트 모음이 아니네요. 어쩜 좋아. 모음이 뭐만 있어요? 에라는 모음만 있어요. 저거 몇 음절어일까요? 네, 저거는 모음 개수가 음절의 개수라서 저거 일음절어예요. 일음절어. 근데 혹시 텐트, 에, 으 모음 두 개 들어간 우리말화된 영어는 몇 음절일까요? 이거 이 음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저렇게 외울 필요가 없단 얘기예요. 머릿속이 더 헷갈려요. 여러분 그냥 영어는 tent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자, 우리 뭐 그들은 독립투사야. 투사야 할 때는 투 할 때 이게 윗니 뒤를 분명히 만지잖아요. 투혼, 투혼을 불태운다 막 이럴 때, 그죠? 투우사 이럴 때. 그런데 뭐 투쟁 이럴 때 말이에요. 그런데 me too 할 때는요. 이 둘의 소리가 정말 이 둘은 발음 기호가 사전에서 보면 우를 넣은 too로 발화되어 있어요. 그렇게 발화하면 돼요. 그 발음 기호대로. 그런데 아하하하 여기서 시작하기 때문에 to 이런 소리가 나요. To 이렇게 우리 역시 투스타 이래요. 그분은 독립 투스타야 안 그러죠. 네, 그 소리가 나야 돼요. 자, me too. 그리고 one, two, three 할 때 이 two. There are two books on the table. 이렇게 말이에요. 이토록 다르답니다. 전 영어에서 어느 발음이 제일 어렵냐라고 물을 때 그 th나 이런 게 안 떠올라요. 왜냐면 걔는 정말 쉽거든요. Th는 R 남이 어렵다고 하는 거 그냥 우리말로 R 해볼게요. R이라는 건 안 읽는데 R, R, R 이런 거 너무너무 쉬운 발음이에요. 진짜 어려운 거 어떤 발음이냐면요. 바로 쟤요. 티읕하고 너무 비슷해 보이는 쟤요. 저런 게 진짜 어려워요. 전혀 티읕이 아니거든요. 어디 누가 독립투사야 이렇게 얘기합니까? 독립투사야 해서 혀끝이 약간 있죠. Two 하나 둘 할 때도 two, me too 할 때도 여기서 시작해서 two 꼭 내 것으로 만드셔야 돼요. 아셨죠? 이제 마지막 하나는 문장 속에 만나는 택시입니다. Take a taxi, 택시 타다, 우리 뭐뭐 하자. Let us를 네, let us가 저 let's로 쓰이면 청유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는 let us의 줄임말은 맞는데 뭐뭐 합시다 할 때는 저런 형태로 쓰죠. Let's go 이렇게 말이에요. 자, let's take a taxi. 우리 뭐 하자? 택시 타자. 우리 택시 탑시다. Let's take a taxi. 자, one more time. Let's take a taxi. 이제는 택시가 아닌 택시로 발음하면서 Let's take a taxi. 자, 이 take도 take, 야, take out이 take out 되냐 여기 take out이 아니라 take. A 하나만을 낀 한 소리 take, take a taxi. 침이 무진장 튀어요. 트, 트, 트 이렇게. 자, let's take a taxi. Let's take a taxi. 우리 택시 타자 영어로 해보세요. Let's take a taxi. Let's take a taxi. Let's take a taxi. 네, 이렇게요. 여러분 연습 많이 하셔서 네, 우리 더 내일은 더 나은 발음으로 taxi 할 수 있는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See you next time. 이예랑이었습니다.